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공조냉동 기능사 산업기사 동관작업형입니다. 동관작업형에서 나오는 내접, 외접, 용접, 이거 흔히들 강관, 영강, 용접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철 용접이라고도 하는데 뭐 딱 정해진 명칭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통상 편의상 내접, 외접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 내접, 외접이 논란이 좀 많았어요. 그 전부터. 왜 그러냐 하면은 최초의 내접, 외접 시험을 볼 때 어, 우리가 공조냉동 실기 작업형 시험을 볼 때 내접, 외접에 있어서 어, 용접봉을 사용해도 되고 제살을 해도 되고 뭐 크게 그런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다가 어느 순간 용접봉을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근데 그때 발생된 문제가 뭐였느냐 하면은 어떤 시험장에서는 제살로 해도 어, 그냥 뭐 감독관들이 마음이 좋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편의상 이렇게 넘어가지고 어, 어떤 시험장에서는 그거를 엄청 깐깐하게 봐가지고 요거는 불합격 사유다 해가지고 이제 떨어지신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어, 계속 문제가 발생하다 보니까 저희 카페 회원분 중에 어, 닉네임이 생강빵이라는 분이 계시네요. 그래서 요 분이 우리 회원분인데 우리 회원분께서 그 인력공단에다가 이제 출제 측에다가 문의를 넣으셨답니다. 그 내용을 제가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천십구 년도 유월 십일일 열 시 오전이네요. 열 시 사십일 분에 게시된 내용입니다. 제목은 공조냉동 기계 실기 제살 용접에 관한 건이라고 돼 있고요. 생강빵님께서 작성을 해주셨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공조냉동 기계 실기 응시 부분의 강관 제살 용접에 관한 건으로 여기저기서 말이 많아서 정식으로 산업인력공단 내 시험 관련 담당 부서인 건설환경출제부 연구원님에게 문의를 하였습니다. 엄청 디테일해요. 정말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어떻게든 본인이 명확한 답을 듣고 싶어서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보고 어, 그리고 정확하게 문의를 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마저 읽어보면 문의하기 이전에 연구원님도 제살 용접에 관하여 조치가 필요하다고 느끼고 계셨다고 합니다. 제 질문은 이러했습니다. 강관 내외접 시 땜을 사용하지 않고 용접봉이죠. 어, 제살 용접을 해도 되나요? 연구원님은 현재는 땜을 사용하여야 하는 게 맞다 입니다 라고 답변을 최초 주셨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다시 문의합니다. 문제는 제살 용접해서 누구는 합격하고 누구는 불합격하고 형평성에 맞지 않다. 정확하게 지적하셨죠. 음, 누구는 땜 사용해서 떨어지고 누구는 땜 사용하지 않고 했는데 합격하고 형평성에 위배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야기 드렸더니 땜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 강도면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 맞게 전문가분들과 제살 용접만으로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는지 의논해 보시기로 하셨습니다. 그 부분 수렴하셔서 각 분야 담당 및 전문가분들과 상의 후 어, 오늘 중으로 큐넷에 정식 공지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이전과 현재는 땜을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앞으로 사용 안 해도 된다면 개정안인 거지요. 계속되어지는 문제가 오늘부로 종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이 생강빵님께서 정확한 문제를 지적해 주셨고 연구원분도 그 얘기를 수령하셨습니다. 수령하고 이 관계 전문가분들과 이제 상의를 거쳤겠죠. 상의를 거친 후 어, 오늘 중에 그 내용을 공지로 띄우겠다. 그 오늘이란 것은 유월 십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땜을 앞으로는 제살 용접 시 땜을 사용해도 되고 땜을 사용하지 않고 제살을 해도 된다라고 하면은 생강빵님 생각에서는 이제 개정이 된다라는 그런 의미의 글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 또 하나의 게시글이 올라옵니다. 십구 년 유월 십일일 같은 날이죠. 십육 시 삼십오 분, 오후 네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자, 작성자 생강빵님이시고요. 그리고 게시글 제목은 제살 용접 결론 나왔습니다. 공조냉동 기계 실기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위의 내용은 어, 앞에서 언급했던 게시 내용과 같습니다. 그 생략하고 그 밑에 위 내용의 결과를 통보받았습니다 부터 읽어볼게요. 방금 산업인력공단 내 시험 관련 담당 부서인 건설환경출제부 공조냉동기계 담당 연구원님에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결과는 제살 용접, 땜 용접 둘 다 허용하기로 개정하기로 하였습니다. 야, 대단하죠. 저는 생강빵님 솔직히 존경합니다. 어, 저는 가르치는 사람이지만 저는 그 기준에 맞춰서 가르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생강빵님이라는 분은 우리 회원님이신데 어, 이분께서는 그 명확치 않은 기준을 이런 문의를 통해서 바꾸셨어요. 기준을 바꾸셨어. 그래서 기준을 다시 정립시킨 거야. 그래서 마저 읽어볼게요. 그럼 기존에 제살 용접으로 불합격하였던 응시자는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냐라고 다시 한번 물어보셨어요. 대단한 분이죠. 그래서 기존에 이제 그 현재 기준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유월 십일일부로 바뀐 겁니다. 바뀌었는데 이전에 시험 본 분 중에 제살 용접 때문에 떨어진 분 있으면 그분들은 혜택이 있냐고 그런 모든 분들을 대변해서 질문을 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질문이 왔느냐. 종전까지는 땜을 사용해야 하는 시험 유형 사항을 지켜야 했기 때문에 안 된다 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시험 유의사항, 시험에 어, 출제되는 유의사항은 어땠냐면은 반드시 땜을 사용해라 라고 돼 있었어요. 그 사항이 명시되었기 때문에 이전에 그런 이제 어찌 보면 불이익 아닌 불이익이죠. 근데 그때 당시에 시험 기준이 그렇기 때문에 그때 어, 그로 인해 탈락하신 분들은 구제가 어렵다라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법이 그랬으니 어, 지금 변경이 되더라도 그건 어쩔 수 없다라는 말하고 같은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어, 결론은 제살 용접, 땜 용접 둘 다 허용해 주는 걸로 결과가 나왔고 큐넷 공지사항에 조만간 올리기로 하셨습니다. 오늘 꼭 올린다고는 장담 못하나 시일 내에 올라올 듯해 보입니다. 라고 돼 있죠. 자, 그리고 어, 더욱더 대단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유월 십사일 큐넷 공지사항에 이 내용이 정확히 명시가 됩니다. 자, 십구 년 유월 십사일에 게시글이 올라왔고요. 제목은 공조냉동 기계 분야 실기시험 작업형 안내사항 용접 관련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밑에 보면 공조냉동 기계 분야 실기시험 작업형 안내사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조냉동 기계 산업기사 기능사의 실기시험 동간 작업에서 원칙상 용접 시에는 용접봉을 사용하여야 하나, 기존이 그랬죠. 어, 기존에 명시된 사항이었습니다. 시험의 형평성 유지와 수험자 편의 제공을 위해 향후 시험에서는 필요시 제살 용접도 가능함을 알려드리오니 준비에 차질 없으시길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준이 명확하게 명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회원분들을 대변해서, 그리고 시험을 볼 앞으로의 수험자분들을 대변해서, 그리고 모든 교육부에 있는, 그리고 교육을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 교수님들을 대신해서, 그런 분들을 어, 대변해서 생강빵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로 인해 생강빵님 덕분에 어, 이런 기준에 명확한 틀이 잡혔고요. 저 역시도 앞으로 강의를 촬영할 때 이 기준에 의거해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더욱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보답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 뭐 어찌 보면은 사건 아닌 사건이었죠. 이렇게 기준의 틀이 잡혀버리는, 어, 그, 그전에는 그랬어요. 저도 뭐 몇 번씩 인력공단 직원들하고 얘기도 하고 뭐, 뭐 이렇게 바꿔보려고 노력 아닌 노력은 했었습니다만은 이게 잘 바꿔지지가 않았어. 그 전까지만 해도. 그래서 아, 저는 어쩔 수 없이 계속 출제 방식에, 출제 기준에 맞춰서 강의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어, 요런 사건들을 통해서 아, 출제위원, 출제 측도 바뀔 수가 있구나. 그 사람들도 이제는 꽉 막힌 사람들이 아니구나. 변하고 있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 요 기술계통은 앞으로 그래도 우리나라의 기술계통은 막 욕을 하긴 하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 너무 옛날 방식 고수한다 라고는 하지만 앞으로는 어, 요 사건으로 인해서 조금씩 바뀌어 나가지 않을까라는 뭐 기대 아닌 기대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빌미를 만들어 주신 분이 우리 생강빵님이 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저도 이런 부분들에 좀 더 힘을 받고 어, 그리고 이런 기준에 명확한 기준에 의거해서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고요. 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